아, 한 팀 있다. 야, 한 팀 있다. 사 대 사다, 사 대 사.
두 팀인데? 두 팀이야, 두 팀, 두 팀이야.
조심해요. 두 팀이야, 두 팀, 두 팀.
야, 가- 야, 잘 살아남고 파밍 다 조져.
파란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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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집.
개인, 개인기 딱 하라고 드리블.
오케이.
난 잘 수 있어요.
오케이, 호날두.
씨발.
박지. 호나우지뉴죠? 잘 떨어졌지?
야, 야, 죽여줘, 빨리 뭐해! 줬으면 씨발놈 뭐하냐, 개새끼야! 아니, 뭐해, 씨발놈아, 다 이 대일로 딱 조져야지!
아, 뭐 하는 거야? 파밍부터 해야지. 야, 개인기로 하라며.
아니, 이 새끼는 잡고 갔어야지. 이 새끼는 딱 잡을 수 있었는데!
아, 뭐 하는 거야? 나 바로 들어갔는데.
와! 아니, 옆에 싸우고 있는데, 씨발, 가만히 그냥 지 혼자 파밍하라고 들어가네. 옆에서 다 도와줬어야지. 그럼 딱 나 살고 그냥 파밍할 수 있, 있었던 건데.
아, 나,
역시 안전하게 파밍하는 게 좋아. 안전하게 파밍하는 게 좋아.
와, 진짜 개, 존나.
아, 나 개인기 하라며.
아, 개인기 드리블은 개새끼야, 씨발. 동료를 이어야 될 거 아니야, 어?
아니, 나.
두 팀, 두 팀.
야, 가- 야, 잘 살아남고 파밍 다 조져.
파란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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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집.
개인, 개인기 딱 하라고 드리블.
오케이.
난 잘 수 있어요.
오케이, 호날두.
씨발.
박지.